네, 여기는 진안에 있는 산약초 타운입니다. 네, 이곳에는 약초가 많이 심어져 있는데요. 소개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명한 더덕이죠. 더덕은 뭐 설명 안 드려도 알 것 같지만 더덕꽃이 예쁘게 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네, 초롱꽃과입니다. 초롱꽃과 특징답게 종 모양의 꽃이 달린 더덕입니다. 네, 장미목의 돌나물과의 여러해살이풀 큰 꿩의 비름입니다. 네, 여기 많이 심어져 있는데요. 어, 꿩의 비름도 있고 뭐 좀꿩의 비름도 있고 한데 이 녀석은 좀 커서 큰 꿩의 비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팔, 구월에 이런 붉은 빛이 도는 어, 꽃들이 만발을 할 시기인데요. 한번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했고요. 네, 약초로는 쓰는데 크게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네, 뻐꾹나리입니다. 뻐꾸기 할 때 뻐꾹나리인데요. 네, 잎은 어긋나고요. 네, 제가 한번 봄에 유월쯤에 한번 잎만 있을 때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네, 오이 향이 납니다. 뜯어서 향을 맡아보면, 그리고 실제로 먹기도 하고요. 제가 어떤 식당에 갔는데 그때는 제가 뻐꾹나리를 몰랐어요. 거기에서는 그냥 오이나물, 오이순나물이라고 해서 주셨는데 먹어보니까 시원한 오이향이 났었고요. 실제로 정명은 뻐꾹나리입니다. 지금 이제 꽃이 많이 펴 있는데 그냥 보면 약간 꼴뚜기 같기도 하고요. 네, 꽃이 여러 개 산방꽃차례로 많이 피고 있습니다. 네, 잎 뒷면하고 잎에는 약간 털이 있고요. 뻐꾹나리라고 하는 이유는 저희 꽃에 보면 점 무늬가 그 뻐꾸기 새의 목에 있는 무늬랑 비슷하다고 해서 이름이 뻐꾹나리라고 하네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좀씀바귀입니다. 이 아래에 동그랗고 작은 잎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제 꽃대가 올라와서 꽃을 피우고 있는 녀석도 있습니다. 뭐 우리가 보통 볼 수 있는 씀바귀는 노랑 선씀바귀나 뭐 버듬 씀바귀, 뭐 가세 씀바귀 뭐 이런 것들 많이 있는데 이 녀석은 이제 좀씀바귀라고 해서 잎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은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보시면은 바로 아실 수 있고요. 잎이 약간 마찰력이 있는 부드러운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씀바귀였습니다.
네, 이 식물은 부처꽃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처꽃의 어, 이름이 왜 이렇게 붙었는지는 저도 아직 확인을 못했는데요. 네, 이 녀석은 키는 한 일 미터 정도 되고요. 잎은 약간 뾰족하고 마주나기를 하고 있습니다. 꽃은 이제 여름에 한 칠, 팔월 정도에서 잎 겨드랑이에 세네 개 정도가 달리고요. 줄기를 올라가면서 이렇게 길쭉하게 피는데 지금은 약간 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제가 조금 더 일찍 왔어야 되는데요. 네, 약초로 쓰고 있는데요. 천굴채라는 약초로 쓰고 있고요. 전초를 열을 내리고 뭐 양열한, 양열작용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처꽃이었습니다. 네, 미나리아제비과의 승마속 식물인 왜승마입니다. 승마는 눈빛 승마, 눈개 승마, 뭐 여러가지 승마가 있죠. 촛대 승마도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일본에서 와서 그런지 왜승마라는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네, 꽃의 형태는 굉장히 길게 꽃대를 올리고요. 개화기는 칠월에서 팔월. 네, 지금 보시는 다른 승마들하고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다른, 어, 하얀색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네, 뿌리 부분을 약으로 쓰는 것 같아요. 삼면도라고 약용을 하는데, 네, 뭐 청열, 활혈, 해독, 타박상, 뭐 류머티스 관절염 등등 약으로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왜승마였습니다. 네, 유명한 약초로 알려져 있는 삼지구엽초죠. 네, 음양곽이란 생약명도 가지고 있고요. 네, 틀, 특징은 줄기는 굉장히 가늘고 길쭉한데요. 어, 말 그대로 삼지구엽초, 그러니까 하나의 식물체에, 어, 세 개의 줄기를 가지고 있고 그 줄기마다 잎을 세 개씩 달고 있기 때문에 삼, 삼은 구 해서 아홉 개의 잎을 달고 있어서 삼지구엽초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징은 지금 보시는 잎의 가장자리에 보면 약간 가시 같은, 네, 거치가 있어서, 그리고 약간 삐뚤어진 하트 형태이기 때문에 알아보시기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용담과의 용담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식물이죠. 네, 뒷면은 약간 색이 다르고요. 어, 진한 세 개나 두 개 정도 잎맥, 세 개의 잎맥을 가지고 있고요. 잎은 마주나고 위로 길게 자라는, 네, 식물입니다. 이 식물은 네, 용담이라는 이름, 어, 이름이 생약명인데요. 네, 약용, 뿌리를 약용하는데 소화작용, 간기능 항진, 항염증 작용이 있어서 네, 약으로 사용을 하는데 꽃은 지금 진 상태인 것 같습니다. 용담입니다.
네, 산약초 타운답게 잔대를 굉장히 많이 심어 놨네요. 네, 층층 잔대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잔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꽃이 만발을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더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했습니다. 옆에는 개미취인가 벌개미취가 있고요. 네, 꽃이 초롱꽃과답게 종모양 꽃, 그리고 벌써 열매가 맺히고 있는 개체도 있습니다. 네, 사삼이라고도 하는 잔대, 딱주라고도 부르죠. 네, 너무 유명해서 네, 효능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년생 초본 식물인 현삼과에 속한 현삼이라는 식물입니다. 개화기는 팔, 구월이고요. 네, 지금은 꽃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잎의 형태를 잘 봐주시고요. 어, 아랫부분이 약간 백색이 살짝 더 도는 것 같습니다. 잎은 마주나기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바짝바짝 붙어서 마주나기를 하기 때문에 음, 굉장히 특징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정렬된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리고 줄기는 사각이고요. 네, 약으로 사용을 하는데 뿌리가 검어서 현삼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약효는 뭐 해열작용, 혈당 강화, 혈압 강화 등의 효과, 뭐 인후염, 임파선염, 종기 등에 많이 사용을 하는 약초라고 합니다. 현삼이었습니다. 네, 꿀풀과의 식물이죠. 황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뿌리를 약으로 사용을 하는데 뿌리를 말려놓고 이렇게 잘라보면 금색 같다고 해서 황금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키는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잎은 뾰족하고 마주납니다. 지금은 꽃도 있고 지금 씨앗에 씨방을 맺고 있는 것도 몇 가지 보이고 있습니다. 잎은 약간 이렇게 피침형으로 길쭉하고 뾰족한 것이 특징인 것 같고요. 이것도 골무꽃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꽃이. 네, 골무꽃 여러 가지를 달아놓은 것처럼 생겼는데 약성은 한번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